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여기 보이는 게 이제 대형 사진 코팅할 때 쓰는 코팅 기계예요. 이거를 제가 여기다 모터를 달아서 이렇게 개조하는 그 영상, 동영상하고, 이 1, 2, 3D 프로그램으로 모델링을 해가지고 이 모터 일종의 뿌리, 폴리라고 할 수도 있고 디스크라고 할 수도 있고 클러치라고도 할 수 있는 걸 만들어서 내가 올렸어요. 저는 이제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쇼핑몰도 운영을 하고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촬영한 사진을 인쇄를 해서 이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코팅기도 대형, 완전 자동 코팅기도 있고 수동 코팅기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이거 국산, 이거 굉장히 비싼 코팅기입니다. 이 코팅기야 일반적으로 개인이 쓰는 게 아니니까 아는 사람만 알고 쓰는 사람만 쓸 텐데 너무나 입맛이 씁니다. 이렇게 비싼 국산 코팅기인데 이게 안 돼요. 이거 만들면 안 되고 이런 걸 팔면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걸 왜 파냐고요, 이걸. 기계 자체는 튼튼하게 잘 만들었어요. 우선 굉장히 무겁습니다. 혼자 들기 힘들 정도로 둘이 들어야 돼요. 그렇게 잘 만들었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 로라가 이제 코팅을 할 때는 위아래를 이렇게 꼭 눌러야 돼요. 누르면은 이게 꼭 눌러 가지고 코팅이 돼야 코팅 불량이 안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가로로 찍었는데 세로로 나와. 여기 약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번쩍번쩍 하는 데가 전부 이 기포가 들어가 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이 부분, 요런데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이런데 이 기포가 들어가면 이건 못 쓰는 거예요. 언뜻 보면 괜찮은 것 같지만 이 코팅한 사진이 이게 비싼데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 이게 안 된다고요. 이게 불량이라고요. 이건 기껏 작업을 했는데 이 코팅기는 못 써요. 이거는 제작 불량입니다. 결함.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비싸게 받고 싶겠죠. 그러나 안 되는 걸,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안 되는 걸 왜 만들어 파냐고요. 이게 옛날에는 중국산을 쓰레기라고 했지만 천만의 말씀 만만의 공떡입니다. 지금 삼성에서 나오는 첨단 제품 말고 중국산보다 나은 게 없어요. 국산이. 미칠 노릇이죠. 지금 이 코팅기의 가장 큰 문제점이 이거 로라를 꼭 눌러줘야 되는데 못 눌러줍니다. 이 완전 자동 같으면 여기 레바가 있어요. 레바를 딱 제끼면 자동으로 꽉 물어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국산, 조금 이따 이제 소개하는 중국산은, 자, 이게 중국산입니다. 중국산은 가벼워요. 우선 이거 한 서너 대도 혼자 충분히 들어. 그렇게 가볍습니다.
요 위에를 레바를 이거 나사로 잠그게 돼 있다고, 양쪽을. 그러니까 얼마든지 세게 잠글 수 있고, 이 로라가, 요 국산 로라는 이게 너무 하드해, 너무 딱딱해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코팅을 하면서 사진이 부분적으로 세게 눌리는 분 약간만 덜 눌려도 이게 조금 약간 좀 소프트하고 세게 눌러야 사진을 골고루 눌러서 코팅이 되는데, 이게 너무 딱딱해요. 너무 딱딱하고 완전히 안 눌러지고, 이거는 뭐 나사로 잠그는 거니까 뭐 있는 힘껏 잠그면 완전히 이게 짜부러질 때까지도 잠궈지죠. 그런 코팅 불량이 난리가 없죠. 기가 막히게 됩니다, 코팅. 이게 지금 내가 살 때는 이거 한 5만원 정도에 샀는데 지금은 뭐 비싸봤자 한 7, 8만원, 10만원도 안 가요, 이거 중국산. 그러니까 중국에서 원가는 뭐 더 싸겠죠. 우리나라 관세 붙고 어쩌고 이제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산 건데, 이거 내가 살 때 5만원 정도 주고 샀다고요. 얼마나 싸고 잘 만드냐고요. 이렇게 만들어야지. 일단 안 돼요. 안 돼. 안 되는 게 왜 안 되냐면은 요 위에서를 꼭 눌러서 이 로라를 누르게 만들었으면 좋은데, 요걸 손으로 돌려 가지고 이걸 누르게 돼 있다고요. 여기에 한 1m쯤 되는 레바로 그냥 당겨 가지고 이게 부서질 듯이 눌러도 될 똥 말똥인데, 이걸 돌려 가지고 이게 저도 그 힘께나 쓰는 사람인데 내 힘으로 죽으라고 돌려도 안 되니, 이거 여자분들은 뭐 도저히 못 쓰는 거지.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X. 그 만들면 안 돼요. 이걸 만들려면 잘 만들어야, 중국산보다 더 잘 만들어야지. 5만원짜리보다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이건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아 먹냐고 이거를. 지금 이제 문제가 이제 이 중국산은 여기에 핸들이 여기에 딱 맞게 돼 있어 가지고 손으로 돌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내가 개조를 했습니다. 이게 손잡이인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나사로 이게 박은 줄 알았더니 나사가 아니에요. 하여튼 기가 막히게 만들긴 만들었어요. 이게 이 재질이 이 주물이나 이 철이 아니고 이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인데 그냥 알루미늄이 아니고 이 비행기 동체 만드는 두랄루민 같아요. 일반 그 샤시문 같으면 약하잖아. 이건 굉장히 강해요. 그래 이걸 좀 잘라 가지고 여기를 잘라냈습니다. 이렇게 잘라내 가지고 이걸 싹 다듬고, 다듬어서 그라인더도 좀 돌려 가지고 또 문지르고, 하여튼 뭐 저는 뭐 웬만한 건 다 혼자 만들 수 있는 걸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자, 여기를 이제 구멍을 여기를 잘라냈으니까 여기다 뭘 끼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드릴로 다시 구멍을 뚫어 가지고 뚫었어요. 구멍을 뚫었는데 지금 이것도 좀 밑으로 책상 밑에 뭐가 있는데 자꾸 쇳가루가 나오니까 밑에다가 여기 이제 나사를 여기다 홈을 나사를 만들 거니까 지금 4.2mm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 5mm로 나사를 만들었어요. 지금 4.2mm로 구멍을 뚫는 겁니다.
4.2mm로 뚫었고요. 그리고 탭을 내야 되는데 4.2mm니까 원래는 4.5mm 정도로 뚫어야 돼요. 이게 단단한 철이라면은. 그런데 이게 알루미늄이니까 4.5mm로 뚫고 5mm로 탭을 내면은 여기가 너무 헐겁다고요. 그래서 4.4mm로 뚫을까 하다가 4mm로 해서 5mm 탭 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4.2mm로 뚫었고, 요게 이제 요게 탭, 이게 탭이에요, 탭. 답부, 일본말로 답부다. 제가 공작에 기초해 가지고 예전에도 올렸어요. 탭과 다이스. 요거는 다이스. 요거는 이제 순나사 만드는 기계. 요거는 탭. 탭은 이제 답부, 답부. 옛날에 그 미국 사람들이 일본에 가가지고 이제 이걸 탭이라고 알려줬는데, 일본인들이 탭, 탭, 탑, 답, 답, 답부, 답부. 일본식으로 답부라고 발음을 했고, 우리나라는 일제 강점기를 거치면서 지금도 철공소, 시골 철공소 같은 데 가면 지금도 답부라고 그래요. 이걸 답부. 이게 탭입니다. 탭. 이런 식으로 이거를 쇠를 강제로 깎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가 이게 강한, 이거 이 철보다 훨씬 강한, 가장 강한 금속이고 이게 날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밀고 들어가면 이게 탁 부러지니까 앞으로 이 전진 뒤로 백, 앞으로 전진 한 두 번, 뒤로 또 백, 이렇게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계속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탭을 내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지고 탭이 다 났습니다. 밑에까지. 이러면 이제 여기다 이제 나사를 박는 거예요. 요 안에 나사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 이제 자동으로 하는 건 이 tapping기가 있어요. 막 한꺼번에 천공이 하고도 tapping기 이런 거 막 여러 개 달래 한꺼번에 막 뽕뽕뽕뽕 뚫죠. 그 뭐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이라든지 그렇게 하는 거고요. 자, 지금은 이제 여기다가 자, 이거 이제 일단 그 날카로우니까 다듬어서, 이게 뭐냐면은 천장 형광등 달 때 쓰는 그 브라켓이에요. 브라켓. 요걸 여기다 핸들을, 이게 그냥 단단한 주물이나 이런 거 주물이잖아요. 금속이 아니라 알루미늄이고 이 뒷면은 얇게 돼 있어요. 여기다 그러니까 구멍을 내 가지고 나사를 만들 수가 없어요. 지금 있는 자리만 나사를 낼 수가 있고, 지금 그 원래 핸들이 있던 자리, 핸들 잘라낸 자리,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나사 구멍을 하고, 반대편은 이쪽은 그냥 내가 저 글루건으로 떼어 붙일 거예요. 여기는 이제 나사로 조였어요. 지금 이렇게 5mm 탭을 냈으니까 5mm 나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사를 만들어야 돼. 나사 만들고 탭 만들고, 여기가 힘을 많이 받는다면 육각 렌치나 요즘 별 렌치를 써야죠. 그래가지고 단단히 조여야 되는데, 지금 이거 핸들 손잡이니까 거의 뭐 힘도 안 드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제 저쪽 반대편은 이제 여기 가운데로 나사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구멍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브라켓이 딱 찾다 보니까 옛날에 형광등 교체하면서 이거 버리지 않고 놔뒀더니 아주 요긴하게 써먹네요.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 아까 저기 조였잖아요. 이쪽은 구멍을 뚫을 수가 없으니까 글루건으로 좀 떼어 붙이는 거예요.
글루건이 이게 모터 축을 연결할 정도는 안 되지만 이것도 단단히 붙으면 상당히 단단합니다. 이거 일부러 떼려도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쪽에는 알루미늄이 얇아요. 여기서 보기는 두껍게 보이지만 뒤에서 보면 얇게 돼 있다. 한 1mm도 안 돼요. 1mm? 그 정도. 그러니까 구멍을 뚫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렇게 글루건으로 떼어 붙였고요. 여기는 이제 손잡이는 이제 구멍을 한 9mm로 뚫고 8mm 볼트를 끼우고 8mm 볼트에다가 요걸 끼우는 겁니다. 요걸 끼우고 이렇게 볼트를 끼우고 여기다가 이 모델링을 하려면은 설계 도면이 있어야 돼요. 이거 도면은 제가 그린 거예요. 아까 동영상에 보셨던 이게 8mm 나사입니다. 나사고 여기 와샤, 그리고 볼트, 너트죠. 너트 두 개 끼우는데 지금 여기에 들어갈 부품을 여기 3D 프린터로 인쇄를 할 거예요. 여기 들어갈 거니까 이 나사가 8mm니까 여기 8mm 하면 너무 빡빡하잖아요. 그래서 8.5mm. 파이는 지름을 말하는 거예요. 파이 8.5mm. 여기 요 3이 아니라 30입니다. 네, 설계도면에 집을 지어서 몇 메타가 돼도 이런 도면은 다 밀이에요. 뭐 1m면은 1m가 아니고 1000이라고 씁니다. 1000mm. 그러니까 요거 3도 이거 잘못된 거예요. 이거 30입니다. 제가 설계를 할 때. 요거 두께는 20이고 길이는 30이고 가운데 파이는 8.5 이런 식으로 3D 프린팅을 해서 요 손잡이 여기 그냥 나사를 손으로 돌릴 수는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부드럽게 요걸 끼워서 돌리려고 이거 모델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3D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잖아요. 이 부분을 먼저 만들어야 돼. 이 부분을. 자, 요 부분이 요게 직경이 20이잖아. 20파이. 그럼 20파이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스케치 서클 선택하고 여기에 이거 view는 아무 상관은 없어요. 아무 데서 해도. 일단 이렇게 하면은 작업하기는 건 좋으니까. 자, top view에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스케치 서클을 선택을 하고 화면은 아무 데나 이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체크가 생겨요. 그리고 이 교차점 여기다 클릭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얼마를 할 건지 아까 20mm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20파이를 주고 엔터 엔터 하면은 20파이가 생겼고요. 요게 이제 길이를 해야 되니까 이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자, 여기서 이제 extrude라는 걸 선택을 하고 클릭한 다음에 이거가 아까 얼마 준다고 그랬나요? 30 준다고 그랬잖아요. 3이 아니고 30. 이런 식으로 요 길이를 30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가운데는 8.5고요. 자, 이렇게 하고 요 가운데 여기를 8.5를 해야 되잖아요. 자, 여기서 여기도 한번 클릭해주고 이렇게 여기 생기면은 요 가운데를 클릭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8.5, 8.5 엔터. 아이고, 이게 85가 됐네. 8.5가 아니고 다시요. 자, 여기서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하고 8.5, 85가 아니고 8.5입니다. 8.5, 8.5 하고 8.5가 됐어요. 8.5가 됐으면 이거 구멍을 뚫어줘야 되니까 8.5 클릭하고 여기서 이제 extrude하고 막 이거 화살표가 생기잖아요. 일로 하지 말고 반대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끌고 나가면은 이게 구멍이 뻥 뚫어진다고요. 이게 뚫어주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구멍이 뚫어지잖아요. 이렇게 구멍이 뚫어지고 손잡이니까 자, 요거를 클릭하면 이게 이제 이렇게 무브가 돼요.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지 하는 겁니다. 요 가장자리가 너무 날카로우니까 이거를 modify에서 이게 필렛을 선택하고 이게 클릭하면 이렇게 생겨요. 여기를 여기 밑에서 수치로 조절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냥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운딩만 해주면은 가운데는 그냥 끼울 거니까 할 필요 없고요. 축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가운데도 해주긴 해주는데, 자, 여기서 modify에서 여기 필렛 해가지고 클릭하고 이것도 약간 이런 식으로 깎아주는 겁니다. 요 가운데는 안 깎았어요, 일부러. 자, 그렇게 하고 여기서 하이드 스케치를 하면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 됐잖아요, 도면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인쇄를 해야 되니까 저장을 해야죠. 저장을 할 때 그냥 세이브가 아니고 세이브로 하면은 이 1, 2, 3D 파일로 저장이 되니까 export를 해가지고 3D 파일로 내보내는데 STL 파일로 내보내야 돼요. STL에서 제일 좋은 품질로 파인으로 저장을 하고, 이걸 어디다 저장하냐. 지금 작업하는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 지금 있네. 아까 해놓은 거예요. 해놨는데 원래 이게 영어로 한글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이게 그러니까 한글이 들어가면 안 되고 영어로 해야 돼요. 영어 이름이 한글로 쓰면 안 되면 요거는 내가 알아보기 쉽게 한 거고요. 일단 STL 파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작업이 끝났어요. 이거는 끝났는데 1, 2, 3D 프로그램이 이제 오토데스크사에서 무료로 개방한 프로그램인데 이게 잘 안 되는 수도 있고 일단 종료가 잘 안 돼요. 강제로 종료시켜야 되고, 뭐 어차피 뭐 무료로 쓰는 프로그램이니까 이런 거 뭐 따질 것도 없고요. 안 되면은 컴퓨터 최악의 경우 껐다 켜야 돼요. 안 되면은. 자, 이거를 이제 슬라이서를 해야 돼요. 이제 실제 인쇄를 하려면은 슬라이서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이게 이제 Pico 프로그램이니까 Pico에서 제공하는 Pico로 하겠습니다. 이게 Pico slicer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자, Pico가 실행되면은 불러오기 해가지고 요거잖아요. English name으로 해야 된다고. 영어 name, 영어 이름을 쓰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는 크기를 조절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설계 도면을 이대로 좀 했잖아요. 도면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조절해 버리면 안 된다고요. 그냥 놔둬야 돼요. 그냥 그대로. 다른 거는 아무것도 만지지 말고 요거 클릭해서 실제 사용할 거니까 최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최적으로 하면은 이게 프로그램 분석을 해서 slicer를 하는 거예요. 이게 slicer라는 게 잘게 자르는 건데 3D 프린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막 수백 층을 인쇄를 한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됐습니다. 그러면 저장을 하고, 저장을 하면 이게 확장자가 G코드라는 이름이 돼요. 조금 전에 했던 게 이거잖아요. 이거 English name이라고 그랬잖아요. English name Gcode라는 파일로 저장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자, 이것도 이제 끝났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 파일이 이제 그 micro SD 카드에 복사를 해가지고 이 모델링을 해가지고 지금 인쇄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집어넣고 지금 이 프린팅을 하는 거예요. 3D 프린터가 참 요모조모 쓸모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인쇄를 해가지고 이게 잘 떨어져요. 이게 이제 자석 베드인데 한 1cm나 한 중간쯤 인쇄하다 똑 떨어져요. 그래서 나는 이 밑판 인쇄될 때쯤 되면 이게 글루건으로 딱 떼어 붙이는데요. 계속 움직이니까 이거는 일단 시작했다면 끝날 때까지 중단하면 안 돼요. 계속 돼야지. 중단하면 이제 그 불량이요. 그렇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번개불에 콩 먹듯이 글루건으로 딱 떼워야 되고요. 내가 좀 여러 번 올렸어요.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면은 이거 이제 이게 3D 프린터, 이거 99,000원짜리 피코인데 저는 지금 이 생활용품, 기계 부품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었습니다. 지금 손잡이잖아요. 이거 뭐 인터넷으로 구매를 할까 하다가 아니면 이게 나무를 뚫어서 만들기도 그렇고 딱이잖아요. 아주. 이거 조금 전에 1, 2, 3D 프로그램으로 모델링을 해가지고 슬라이서해서 3D 프린터로 뺀 겁니다. 이제 손잡이에 여기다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여기다 집어넣고 이제 손잡이 만들 거예요. 자, 여기다 끼웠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끼우고 양쪽에 와셔 놓고 너트 채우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잡았으니까 꽉 그 몽키 스패너 두 개를 가지고 조였어요. 조이고 원래 핸들이 여기 있던 자리니까 거기가 이게 홈이 있다고요. 홈에 맞춰서 딱 끼우고. 이 중국에 참 기계 기가 막히게 만드는, 제가 원래 기계 조예가 있기 때문에 만들기도 하지만 딱 보면 알아요. 기계를 잘 만들었는지 못 만들었는지. 아까 본 국산 기계는 그거는 그냥 돈만 비싸게 받으려고 막 그냥 비싸게만 만들었지 되지도 않는 걸 만들면 뭐래요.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돌린다고요. 이게 24인치라고. 이게 A1 사이즈 코팅할 때 A0는 이제 그 완전 자동으로 긴 걸로 하고 이게 되잖아요. 이 핸들이 원래는 여기 있었다고, 손잡이가 이 자리에. 그러니까 이걸 돌리려면 기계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 힘드니까 돌릴 수는 있지만 이 기계에 비해서 핸들이 여기가 너무 적으니까. 그래서 지금 요걸 달았으니까 이제 수월하게 돌아가죠. 이제 요게 지금 3D 프린터로 해가지고 끼운 거라고요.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 99,000원짜리 3D 프린터 하나 사놓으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되잖아요. 이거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이게 3D 프린터로 만든 거고요. 이렇게 이게 3D 프린터 쓸 일이 조금 있으면 이제 현미경 그것도 할 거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